문제가 다가오고 어려움이 다가오고 고난이 다가오지만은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고 나가면 우리는 반드시 모든 일을 넉넉히 이기게 될 것입니다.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몸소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미리 체험하셨습니다. 이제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면 우리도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성경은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. 히브리서 2장 18절입니다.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. 주님이 우리의 슬픔을 아십니다. 우리의 아픔을 아십니다. 우리의 고통을 아십니다. 우리의 외로움을 아십니다. 우리의 절망을 아십니다. 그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. 우리가 엎드려 눈물 뿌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주님께 엎드려 기도해야 됩니다. 주님, 나를 불쌍히 보시고 나를 이 절망에서 건져주시옵소서.